안녕하세요. 저는 민트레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우동 후기 그거 세 번째 시간인가? 아, 세 번째 시간이네요. <laughs> 세 번째 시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번에는 모닝글로리에서 산 거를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. 실수는 아니면 말실수 아니면 행동실수 뭐 그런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이제 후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저 거기서 세필붓을 샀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제가 좀 많이 썼는데 이게 관리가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 이게 조금 좋아요. 이게 다른 데보다 싸요. 1350원이었나? 그거 이거 샀거든요. 완전 좋아요. 이걸 샀고요. 그리고 목공풀도 샀는데 갑자기 안 보여가지고 <laughs> 그때 그 사우동 후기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목공풀이 엄청 제가 손해를 봤어요. 다이소에서 그것보다 큰 게 1,000원이거든요. 근데 그 작은 게 얼마였지? 2,000원이었나? 더 비싼 거예요, 1,000원보다. 그래서 그때 막 손해보아가지고 막 그거, 그래서, 그러니까, 모닝글로리에서 사지 마세요, 목공풀. 모닝글로리 되게 좋은데, 그것만 그런 거예요. 모닝글로리 관계자님, 저 모닝글로리 좋아합니다. 그냥 그렇게 말하신 거고요. 말한 거요. 말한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무엇보다 뚜껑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하여튼 가끔 목공풀 좋긴 좋아요. <laughs> 그냥 가격 그것만 본 거지. 괜찮아요. 근데 여기 제가 그때 샀을 때 하트 모양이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얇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보다 더 얇은 게 있는데 그리기 좀 힘들 것 같아서 조금 두 번째로 얇은 걸로 샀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모닝글로리 후기였습니다. 이거 그리고 미술용 그냥 세필붓이에요. 미술용 붓이고요. 이거는 단점이 딱히 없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럼 여기까지 모닝글로리 후기였고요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해주시고요. 악성 댓글은 삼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.